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을 탐구하는 INFJ 니시카타라고 해요. 지난 시간에 아이들도 어른이 무시할 수 없는 시선과 판단을 갖추고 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이 분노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살다 보면 우리들은 저마다 다양한 충돌과 갈등의 지점에 놓이게 되는데요. 상대와의 대화 혹은 언쟁 중에 내가 생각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거나 억울한 일, 기분이 상하는 감정이 고조될 때 우리는 좀처럼 평정심을 유지하지 못하고 분노로 이어지곤 합니다. 그렇다고 화가 나거나 마음이 상한다 해서 분노를 쏟아낸다면 결국 상처받고 힘들어지는 건 상대가 아닌 바로 나 자신일 것입니다. 그런 상황을 좀 더 줄이고 내 자존감과 마음을 잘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사람이 분노해봤자 결과적으로 좋을 게 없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분노를 한다고 결코 세상이 바뀌진 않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 분노할 일이 참 많습니다. 생각이 다르고 추구하는 게 다르고 욕심의 차이도 다르고 강자와 약자가 뚜렷하게 구분되는 세상이기에 누군가에게는 편해도 누군가에겐 부당하고 아니다 싶을 수 있는 다양한 문제와 현상이 존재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바꾸려면 세상을 바꾸고자 하는 그 담당자, 집행자가 되어 법을 제정하건 정책을 집행하건 뭔가 협의를 이뤄내건 실은 그 위치에서 뭔가를 해야 실질적으로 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감정적으로 분노만 한다 해서 뭐가 바뀌거나 내 말을 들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사회는 나를 포함한 수많은 사람들의 질서를 유지해야 하기에 그만큼 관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차라리 분노에 사용할 그 강한 에너지로 뭔가를 바꾸고 행하기 위한 곳에 에너지를 사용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둘째, 분노를 하면 사유가 무엇이건 상대방은 나를 대하기 껄끄러워집니다. 무엇에 분노를 하건 그 분노를 하는 이유가 설령 정당성이 있건 특별한 사연이 있건 어쨌든 나의 분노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분노하는 그 사람을 대하기 껄끄러워지고 부담스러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을 공감해주길 원하는 게 사람이지만 분노라는 낯선 감정을 바라볼 때 방어적으로 되는 것 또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사람이 부담스러우면 당연히 다가가기가 힘들어집니다. 그 사람의 분노 사유를 존중하고 이해하더라도 다가가기 힘듭니다. 그러면 자연스레 그 사람 곁에 사람들은 하나 둘씩 떠나게 되고 결과적으로 나 홀로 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당신이 분노하는 이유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분노한들 상대방은 되려 안타깝게 생각할 경우가 좀 더 많습니다. 물론 이해하고 감싸주려고 하는 주위에 좋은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분노도 지속되고 꺼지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아무리 내 편을 들어줘도 그 사람도 사람이기 때문에 지쳐서 점점 손을 놓게 될지도 모릅니다. 셋째, 극단으로 치우칠 우려가 농후합니다. 오히려 평정심을 갖추고 이성적으로 다시 되뇌어 보면 의외로 생각지 못했던 다양한 생각과 대안들을 떠올려 볼 수 있지만 분노가 지속되면 감정적 과잉이 이성적 사고를 막아버립니다. 그렇게 충동적 행동 혹은 분노를 일으킨 대상을 심판해야 한다는 등 시선적으로나 행동적으로나 과격 혹은 폭력적으로도 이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살면서 사람은 분노를 할 수는 있지만 어느 선에선 멈춰야 합니다. 분노는 중간이 없고 절제를 방해하기 때문에 더더욱 그럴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런 극단적 사고는 절대 정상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아무도 반길 리 역시 없습니다. 네, 이렇게 사람이 분노해봤자 결과적으로 좋을 게 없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께 분노라는 감정에 대해 스스로 깨닫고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때론 이 세상이 내 편이 아닌 것 같고 예상치 못한 때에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순간이 찾아오겠지만 우리 모두 분노에 대해 스스로 잘 돌아보고 오늘 말씀드린 그 세 가지를 잘 기억하신다면 우린 지금보다 더 분노로부터 해방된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